신분증을 들고 고용센터에 찾아갑니다. 내일배움카드 자격이 되는지 확인해야 되는데요. 훈련 참여에 필요한 서류 및 발급 절차에 대해 안내받게 됩니다. 워크넷 가입 후 구직 신청을 하면 되는데요. 어떤 직종으로 취업해야 될지 고민이시라면 직업심리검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. 검사 결과물 출력을 해놓는 게 다음 상담 시 좋습니다. 나에게 적합한 직업을 결정하려면 계획을 세우고 원하는 직종에 취업할 수 있을지 탐색해보는 과정이 필요하겠죠. 내일배움카드 훈련 안내 동영상을 시청하고 훈련 과정을 검색하는 단계입니다. 훈련기관을 택했다면 전화문의와 방문을 통해 비용, 시설, 과정을 확인하세요. 사 단계까지 마치고 고용센터를 방문하시면 그동안 제출한 서류를 종합적으로 심사해서 최종 카드 발급 절차가 진행됩니다. 전 내일배움카드로 그동안 듣고 싶던 한국금융개발원 신용분석사 강의를 인터넷으로 들어보겠습니다.
세무회계하고 기업회계 간에 손익을 바라보는 건 똑같아요. 수익과 비용으로 바라보는 관점은 똑같은데 현재 손금산입액은 세법에서는 현재 비용으로 보겠다는 거예요. 근데 기업회계는 비용으로 안 봤다는 거예요. 그럼 차이가 있죠, 지금 현재는. 하지만 나중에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?